여러분 안녕하세요. 예푸른입니다. 요즘이요 겨울이 되면서 제일 저한테 문의사항이 제일 많은 1번이요. 지금 우리 집에 있는 나무나 식물들이요, 거실에 뒀는데 이게 맞는 걸까요? 베란다에 뒀는데 혹시 얼으면 어떡하죠? 거실로 옮겨왔는데 얘네들이 많이 미워지고 걱정이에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요, 베란다에서 정말 꼭 키워야지 잘 자라서 봄에 꽃도 피고 열매도 달리고 새순도 예쁘게 나오는 식물들이 어떤 게 있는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이런 식물들을 거실로 온다면 얼마 안 가서 미워지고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꼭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게 맞는 건 어떤 건지 설명드릴게요. 그 첫 번째 분재 종류와 야생화 종류예요. 분재 종류는 다 야생 밖에서 자라던 식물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위에 굉장히 강해요. 얘도 미스김 라일락이거든요. 아주 추위에 강해요. 정말 추워야만 꽃을 많이 펴서 얘는 아예 저희가 노지에다가 겨울 내내 둘 정도로 추위에 아주 강한 미스김 라일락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야생화는 꼭 베란다에서 키우셔야 되는데 거실로 들어오면 어때요? 죽어요. 예. 아주 야생에서 자라던 식물들을 건조하게 키운다면 결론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야생화 종류는 분재 종류는 흙도 없잖아요. 꼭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신경 안 쓰고 겨울에 예쁘게 자라니까요. 이 점도 꼭 <laughs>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율마잖아요. 집에서 너무 예쁘게 잘 자라는 게 율마고 멋스럽고 허브과잖아요. 근데 우리가 허브과 종류들은 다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게 맞아요. 거실에서 욕심내서 키운다면 다 갈변이 와요. 잎이 어때요? 물이 하나도 없어요. 건조한 걸 못 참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율마를 거실로 들어오면 어때요? 다 말라서 죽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집은 누구네 집은 거실에서도 율마 키워요. 이런 집은 굉장히 시원하게 키우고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니까 그냥 일반적인 분들은 다 베란다로 옮기시면 맞아요. 그리고 얘는 라벤더예요. 꽃이 정말 예쁘죠. 보라색 꽃이요. 라벤더도 예민해요. 허브과는 진짜 다 예민해요. 그래서 건조한 걸 못 참으니까요. 베란다로 가야지 만약에 거실로 오면 올겨울 안 가서 죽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즈마리거든요. 로즈마리도 추위에 정말 강하거든요. 하지만 건조한 걸 못 참아요. 멋스럽게 예쁘게 잘 키우시려면 당연히 베란다고요. 그리고 허브과 중에 여러 가지 많잖아요. 얘는 그냥 바질트리인데요. 당연히 베란다죠. 그리고 레몬밤이나 애플민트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다 베란다로 가야 되고요. 그리고 얘는 크루시아죠. 잎이 굉장히 작아요. 몸에 물이 없어요. 거실로 오는 순간 아마 미워지고 죽을 것 같아요. 올겨울 안 나니까요. 꼭 베란다가 맞고요. 얘는 유칼립투스잖아요. 유칼립투스도 건조한 걸 너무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건조하지 않게 베란다에서 키우고 추위도 강하니까요. 유칼립투스도 꼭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신경 안 쓰고 올겨울 아주 예쁘게 잘 새순도 나오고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애니시다예요. 잎이 정말 작잖아요. 이렇게 잎이 작은 나무들, 식물들은요, 다 베란다 맞아요. 몸에 물이 없기 때문에 추위도 강해요. 그런데 몸에 물이 없기 때문에 건조한 걸 못 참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베란다에서 키우셔야 되는데 거실에서 키우면 어때요? 이 작은 잎들이 다 우수수 떨어지면서 노란색 꽃 절대 못 볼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남천이거든요. 남천도 마찬가지예요. 거실에 둔다면 올겨울 안에 잎 다 떨어지고 나무들이 싱싱하게 자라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남천도 베란다에서 키우면 아마 내년 봄에 예쁜 새싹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제일 <laughs> 많이 하는 것 중에 한 가지예요. 철쭉이에요. 철쭉나무 거실에서 키우면 절대 꽃 못 보고요. 이렇게 잎이 똥잎이 생겨요. 그래서 다시 거실로 들어왔어요. 절대 안 되세요. <laughs> 꼭 베란다로 옮기셔야지 내년 봄에 예쁜 철쭉꽃 보고요. 얘는 지금 팝콘 나무인데요. 꽃대가 다 달렸어요. 너무 예쁘게 꽃이 필 건데요. 만약에 거실에 두면 꽃 절대 안 피어요. 야생화잖아요. 밖에서 키우는 꽃들이잖아요. 나무잖아요. 꼭 베란다에서 키우셔야 되고요. 그리고 천리향, 만리향, 얘 만리향인데요. 천리향, 만리향 정말 향 너무너무 좋잖아요. 꽃 보시려면 다 베란다에서 키우시고요. 그리고 수국이에요. 정말 탐스러운 수국꽃을 보고 싶다면 절대 거실에서 키운다면 꽃 절대 못 봐요. 추운 베란다에 가야 월동을 해야만 얘네들이 내년 봄에 예쁜 꽃을 피니까요. 거실에 두신다면 이렇게 깻잎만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베란다로 빨리 <laughs> 옮기셔야 꽃 봐요. 그리고 동백이 겨울이면 꽃이 피잖아요. 이렇게 꽃몽울이 달려서 혹시 얼으면 어떡하지 하고 거실로 들어오면 꽃 하나도 안 보고 꽃봉오리 다 똑똑 떨어지니까요. 베란다가 맞는 거죠. 그리고 이 영상은 지난 여름에 제가 올린 건데요. 블루베리, 아로니아, 다 열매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베란다에 둬야 돼요. 거실에 뒀다가는 이렇게 맛있는 블루베리 열매 정말 하나도 못 볼 거예요. 나무도 비실비실하니까요. 절대 유실수 나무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많잖아요. 레몬이나 귤나무 다 베란다에 두셔야만 되는 거 정말 잊지 않으셔야 돼요. 그리고 얘는 보리수거든요. 예, 유실수 나무들은 다 베란다에 둬야지만 예쁘게 열매가 꽃이 달리니까 꼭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무화과예요. 무화과 추위에 약하지 않나요? 이것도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아니에요. 베란다, 겨울엔 꼭 베란다에서 놔야지만 달콤한 열매 먹을 수가 <laughs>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일 첫 번째 물어보시는 게 바로예요. 군자란이에요. 군자란 꽃 못 봐요. 다 100% 거의 다 거실에 둬서 그래요. 꼭 베란다에 둬야지만 내년 봄에 예쁜 군자란 꽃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군자란도 베란다에서 키워야만 꽃을 보실 수 있다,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장미, 지금 장미가 이렇게 예뻤던 장미가 이렇게 미워졌는데요.
상상도
아, 꽃도 비실비실 되죠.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장미도 베란다에 둬야 되고요. 그리고 대표죠. 다육이에요. 다육은 정말 베란다에다 꼭 키우셔야지 예쁘게 볼 수 있다는 것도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염자예요. 지난번 영상에 제가 꽃 잘 피우는 법 설명드렸잖아요. 꽃이 지금 하나가득 달렸어요. 너무너무 예쁘게 아주 그냥 전체가 다 꽃이 달렸는데요. 염자를요, 지금 이렇게 꽃 피는 염자를 거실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꽃 잘 안 필 거예요. 그러니까 베란다에 두시면 이렇게 예쁜 꽃 전부 다 필 건데요. 베란다에서 키우셔야지 앞으로도 계속 꽃이 피니까요. 거실에서 키우면 안 되고 추위에 조금은 약하니까 너무 추운 날에는 신문지 살짝 덮어주면 아주 예쁘게 여러분들 모두 모두 염자 이렇게 예쁜 꽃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요, 겨울에 꼭 베란다에다 둬야 되는데 거실에 두면 미워지고 죽고 그런 나무나 식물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베란다에서 꼭 키워야 되는 식물들 설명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식물 키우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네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들 답답하시죠? 예, 여러분들 곧 이제 코로나도 없어질 거예요. 모두 희망 잃지 않으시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